박세완, 화이브라더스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 는 배우 박세완, 이십사, 이 KBS 투티비 새 월화극 땜뽀걸즈에 출연한다. 십오일 케이비에스에 따르면 땜뽀걸즈는 구조조정이 한창인 쇠락하는 조선업의 도시 거제에서 댄스 스포츠를 추는 거제 여상 동아리 육인방 이야기를 그린다. 이 소녀들은 내신은 평균 고등급이지만 땜뽀, 댄스 스포츠만큼은 일 등을 하고 싶은 바람을 간직하고 있다. 지난해 방송된 다큐멘터리 케이비에스 스페셜 땜뽀걸즈를 드라마화하는 작품으로 이 다큐멘터리는 방송 당시 뜨거운 반응을 얻어 영화로 재탄생되기도 했다. 박세완은 극중 자기중심적이고 오만한 사춘기 학생 김시은을 맡았다. 김시은은 거제를 떠나 영화감독이 되는 게 꿈을 갖고 댄스 스포츠 대회에서 수상의 특별 전형으로 대학을 가려 한다. 박세완 외에도 이주영, 주혜은, 신도현, 이유미, 김수현 등 신인 배우가 출연한다. 최고의 이혼, 후속으로 오는 십이월 첫 방송. 다일, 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열 시 이십이 분.